안녕. 오늘은 쥬라식킹 공룡합체 쥬라식킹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여기 자 큐브 예, 음, 큐브 모사, 큐브 스테고, 트리케라가 합쳐져서 쥬라식킹, 그리고 저번 때 리뷰했던 미스터 타이탄킹과 쥬라식킹이 합쳐서 애니멀 쥬라식킹이 됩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 안에는 먼저 큐브 H, 스테고, 스테고사우루스의 스테고, H. 다음은 큐브 G, 큐브 모사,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모사, 그리고 이거는 트리케라의 뿔, 트레일러, 여기 트레일러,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큐브 트리케라 아이, 아직 미완성이다. 여기 홈에다가 여기 홈에 다 끼워 주시고, 여기 핀이랑 여기 안에 이거를 맞춰서 끼워, 끼워주면 이렇게 큐브 트리케라가 완성! 완성! 자, 트리케라 정말 기네. 이번엔 한번 쥬라식킹 G와 H 합쳐서 쥬라식킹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레일러를 분리시켜주고 뿔도 분리시켜주고 아이를 여기에 딱 끼워주시고 돌려서 여기 핀이랑 여기도 핀이랑 여기 핀이랑 구멍으로 딱 끼워주시면 아이 완성. 다음 이 큐브 G, 큐브 G는 얼굴만 쏙 빼서 홈에 딱 끼워주시고 트리케라의 뿔도 여기 홈에다가 딱 끼워주시고 H는 가운데 핀에다가 딱 끼워주고 마지막 얼굴까지 보여주면 주면 이렇게 해서 쥬라식킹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둘을 합치려면 무장 큐브, 그러니까 두 개가 더 필요합니다. 두 개는 바로 큐브 아울, 아, 큐브 레퍼드, 큐브 아울. 먼저 큐브 레퍼드는 치타, 에, 표범, 표범, 해머. 그리고 다음은 큐브 아울, 부엉이. 이 열세 대 큐브를 한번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 큐브 상태로. 이제 여기다가 이제 합체! 먼저 큐브 D, 큐브 C를 아래에 뜨고 I를 이 홈에 맞춰 넣어주시고 반대편에도까지 넣어주시고 이러면 끝. 그 다음에 양 여기 어깨 위에다가 큐브 E랑 그 다음에 큐브 B, 이제 큐브 B는 오른쪽 어깨, E는 오른 왼쪽 어깨. 다음 이 큐브 G, G는 여기다가 H도 마찬가지로 끼워 주시고 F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A도 넣어주시고, 이 비킹 소드는 이 뒤에 홈에다가 딱 끼워주시고 주고, 비스트 캐논도 넣고 넣고 하고 예, 스테고에다가 끼워주고, 그리고 큐브 레퍼드는 오른쪽 하단, 큐브 아울도 큐브 아울은 왼쪽, 그 다음에 지브라는 이렇게 펴서 여기다 끼워주고, 플래티퍼스는 여기다가 여기 꽂아주고, 마지막에 트리케라, 트리케라의 뿔은 이 얼굴 있죠? 얼굴을 맨드릴 얼, 맨드릴에다가 딱 붙여주면 비스트 주라 애니멀 쥬라식 킹 따쉬 따쉬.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